7 days and 7 hours since I last heard your voice. I know that.
자. 와, 고마워. <laughs> 깜짝 선물. 와, 색상 내가 고른 거. <laughs> 근데 이거 왜 사준 거야? 나 이거 바로 껴야겠다. 아리의 인싸 신발. 오리발 같아. 이 바지도 간지나는 바지라고요. 보여주세요. <laughs> busan 간다. 예!
You're playing your cards with your queen of hearts. When everyone folds, your fork still holds.
맞아, 이거 너가 나 두 개 사줬지.
You're placing your bet, showing no regret. Close your eyes to hide your lies, roll the dice. You got me tiptoeing around you like you're made of glass. Got an invincible fence, letting everyone know not to trespass.
내가 뭐?
But you're bound to break down, bound to lose, bound to get knocked right out of your boots when I use my witchcraft.
부산역, 넌 광고할 때 제일 멋져. <laughs> 잡았다 브랜드 알바 자리. <laughs> 우리 내려가야 돼, 그럼?
저 엘리베이터 올라와야겠네.
무슨 부산 왜 이렇게 커요? <laughs> 할 수 있어, 다 왔어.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안녕하세요. 김태은이요.
아, 네네, 잠시만요.
네. 오. 아, 여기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매직? 매직 좀.
네.
일 어때? <laughs> 야, 나 초등학생 같아. 그치?
<laughs> 거의 반장 선거급인데?
<laughs> 하트 봐봐. <laughs> 어때? <laughs> 빗살무늬?
멋지네.
오프화이트 같지?
어.
<laughs>
빨간 드셨어요?
아, 네, 빨간 펜 있어요?
안에 있어요.
망한 것 같다.
괜찮아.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칠까?
그래라.
<laughs> 가스. 아, 가스를 안 했어야 되네. 괜찮아?
아, 웃겨.
소품샵인가 봐. 응. 갑시다. 이제 소연이한테 전화해야 되나?
오, 정말.
야, 내 손이 없어.
뭐야, 브이로그야? 어떻게 이런 거야?
근데 너무 악필인가?
대박이다. 보자, 보자.
야, 이거 밑에 조심해야 돼. 찢어질 수도 있다고.
어, 진짜?
밑에 밭칠했어. 근데 내가 깡 있게 그냥 <laughs> 들고 왔거든?
보자. 이게 선인장이야? 알로에 같다, 알로에.
그치, 선인장. 이게 문샤인이라는 거래.
Oh my god. 귀여워.
아.
잘 키우겠습니다.
네, 죽이지 마세요.
아, 진짜 예쁘다. 의미 있는 선물이다. 내가 잘 키워볼게, 도현아.
알았어. 휴지보다 낫지?
안 죽이고. 대신에 쿠팡으로 한 바로.
맞아.
안 되더라고.
그치, 적당한 거리.
이가라.
그,
야, 이거 와봤지? 대박이다. 이가락해. <laughs> 아, 오른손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오른손이게 왼손이게.
<laughs> 이렇게 보여줘서 여기 비었었거든. 그리고 와플 먹었는데 첫 번째 거 녹았고 두 번째 거 안 녹았고. 그리고 또 뭐 있었냐면은 언니랑 스시 먹으러 갔는데 고기 맛있어서 세 점씩 집어 먹었다는 그거 봤어요. <laughs> 그거 봤어요. 그리고 상추 똑같은데 새우 들어가 있었어요. 야, 나 열심히 보고 있다고. 이게 무슨 고기야? 목고기랑 덜미살 엄청 쫀득해.
I've been waiting all my life for someone like you, like you.
Potato.
I would watch the days go by, wasted in blue. I was out of use. Now
나 소주 원래 조금만 타거든.
walking on air, and every
내가 부메랑이고.
아니야, 그만.
짠!
라면 국밥.
라면 국밥?
미초다리 먹어보면은.
맛있지?
야, 이거 약간 부대찌개 플러스 라면 플러스 타코 플러스.
이거 약간 해장인데?
해장인데?
응. 뭐 드셔도 됩니다.
멜젓인가요?
예.
부산 멜젓? 부산 멜젓?
Like English.
부산 멜젓?
짠짠짠.
아, 이런 거 써야 되는 거야? 야, 코로나야, 얘들아. 코로나라고, 코로나. 코로나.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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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잠시만. 찍으면 안 되더라고.
이거 다시 찍게.
다시 야, 흑백할까 그냥 할까? 흑백, 흑백. 누구세요?
아, 웃기잖아. 아, 웃겨.
너무 예쁘다 근데. 27살에 우리다.
응.
그거 한 번 안 찍을래?
뭐?
멋진가?
뭐?
한 번 안 찍을래?
여기서 거울샷.
어.
자자 한번 친해져.
Oh yeah.
진짜 크다.
너 크로플 알아?
너 크로플 알아?
너 먹어봤어?
너 크로플 먹어봤어?
크로플? 안 먹.
당연하지.
두바이에 크로플 있어?
아니, 아직 없는데 내가 세들러라는 데를 가봤어.
Oh my god.
나는 너 세들러 가봤어?
세들러. 야, 세들러 나 완전 좋아하거든. 야, 너 카멜 커피 가봤냐?
어. 야, 당연하지.
어?
<laughs> 야,
카멜 커피 두바이 사람 아니네.
야, 너 더 현대 가봤냐?
어, 그거 안 나예.
야, 야.
야, 안 된다, 안 된다.
오늘 비행 어디 다녀오셨어요?
몰디브야.
뭐? <laughs> 왜 몰디브라고 하는 줄 알아? 내 영상에서 몰디브 봤거든.
잘 어울려?
아, 야, 근데 안 무겁냐?
어.
이것은 송아리랑 김태현이 선물해준 사투리 심하나?
아니, 괜찮아.
<laughs>
나 여기. 너 강장 알아?
왜?
아! 아,
야, 요트 안 타나?
야, 나 이거 찍어도 돼? 이거 찍어도 돼?
태연아.
야, 요트 안 타나?
이게 더블 아닙니까?
강철 부대네.
야, 강철 부대끼리였는데, 이 정도면. 든 게 없는데. 위치는 몰랐어.
원래 쓰잖아.
아니야, 스푼이 오른쪽이야?
야, 이거.
1번으로 왔으니까 1등으로 했는데.
너무 예쁘다.
예쁘지?
여보 안방에 놔두자.
이거 내가 쓴 거야. 일본으로 갔으니까.
이거 너무 의미 있는 선물이다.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여기 놔둬도 예쁜데? 그냥 테이블에?
잘 어울려, 거실이랑.
그치?
아, 대박.
먼저.
고마워.
벌써 말렸어? 선물을 드릴게요. 진짜 열어봐도 돼요.
아, 뭘까요?
헐, 뭐지? 수저 받침?
간식이야.
뭐야?
뭔데? 뭔데?
구름인가 봐, 구름이.
어.
이거.
야, 진짜 예쁘다.
와.
이거 향 끼우는 거지?
어, 귀여워.
빨리 나도 우와.
너무 귀여워.
야, 이건 젓가락 먹는 거야?
아니, 인센스.
아니. 여보,
아, 진짜, 어우, 진짜.
왜? 궁금해.
여보, 빨리 키자. 우리 집에 라이터 있잖아.
지금 하나 켜보자.
빨리 하나 키자.
응. 나 너무 귀여워.
오, 연기다, 연기다.
오, 향 좋아, 야. 향 좋아.
향 났어?
어.
향 난다. 야, 이게 내 부케였어?
응.
너무 예쁘다.
오케이?
내 부케였대.
우리 부케?
어.
진짜.
어.
이거 완전 느낌 있다.
내가 살짝 맛볼게, 혼자.
나도.
여기다 얼려줘.
뭐?
어.
어.
똑똑한 기계네.
어.
준비됐나요?
아, 준비됐어요.
난 빨간색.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 초록.
각자 색깔을 하나씩 고르고 장소.
이런 소리가 나죠?
보라색 플레이어 정답은요?
화장실.
소리?
답은 화장실.
우와!
스포츠.
수영.
오.
정답은 수영.
오.
잘하네요. 빨간색 플레이어. 물건.
이거 스타크래프트 아이가 이거?
로봇?
답은 로봇. 색 플레이어 16점이에요. 파란색 플레이어 18점이에요. 빨간색 플레이어 20점이네요. 1등입니다. 축하해요.